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마지막 거래일이구나. 강보합에서 시작하네. 삼성전자가 올라주면 지수가 좀 편하게 오를 텐데. 육만 원에서 육만 천 원이 평균 매수가라고 들었는데 탈출러시가 끝나야 지수가 좀 오를라나? 오늘은 화장품이 주도하는 것 같다. 에스엠씨지 사고 싶은데 매수 체결되려나 모르겠네. 오르더라도 한 번은 눌러주고 갔으면 좋겠는데. 현대차는 무지하게 속썩이네. 확 팔아버리고 싶어도 바닥을 높이면서 속썩이니까 팔 수가 없네. 트럼프 자동차 관세 유예 연장 없다. 자동차랑 한국, 일본 콕 집어서 말했구나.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 변동 없다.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부과 가능성이 점쳐진다. 트럼프 말이야, 뭐 자주 바뀌니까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지만 어쨌든 무역 협상을 앞두고 허들이 더 생긴 셈이네. 현대차 들고 있는데 거참 이거 팔고 싶어진다. 한국이랑 일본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관세를 받더라도 일본보다 일 퍼센트라도 덜 받으면 시장에선 단기적으론 호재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반대로 일본이 우리보다 나은 조건이 되면 그땐 최악이 될 것 같지만 어째야 되나? 탈출 기회 줄 때 일단 피하고 봐야 되나? 비는 일단 피하고 보라는 주식격언이 있는데 말이지. 일본이 우리보다 자동차를 더 많이 팔고 있긴 한데 이 점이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지는 않단 말이야. 미국 측에선 방위비 증액과 소고기 규제 완화를 요구하지 않을까? 자동차나 부품, 철강, 제약 등에서 관세를 잘 받으려면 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고 해결이 안 될 것 같다. 관세를 때려맞더라도 일본보다 좋은 조건이라면 증시에는 어느 정도 좋은 재료로 쓰일 것 같은데, 미국이 일본에 요구하는 것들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방위비 증액과 엘엔지와 농산물인가? 일본도 자동차 관세를 없애려면 무언가 미국 측의 요구를 들어줘야 할 텐데, 엘엔지와 농산물은 가능성 있어 보이지만 일본도 골치 아파 보이는구나. 우리나라도 신정부의 첫 번째 시험 무대가 되겠어. 소고기 문제는 꽤 민감해 보이는데 과연 어떤 해결책을 내놓을까? 조선 사업도 좋은 협상 조건이 될지 궁금해지네. 이번 주는 관세 얘기가 증시를 지배할 것 같은데 괜찮은 수혜주 찾기도 힘들다. 이미 오를 녀석들은 다 올라서 추격 매수하기가 무섭다. 안 사면 중간이라도 한다. 기다려보자.
에스엠씨지는 결국 못 샀네. 아깝다. 그냥 올려버리다니. 뭐 며칠 더 보다가 계속 올라가면 나랑 인연 없는 주식이라 생각하자. 오늘은 집에 가서 관세 협상으로 수혜받을 기업 있나 한번 찾아봐야겠어. 상반기 마지막 거래일을 아무 소득도 없이 끝냈구나. 목표한 육십구만 원을 채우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실패. 내일은 하반기 첫 거래일이다. 새로운 마음으로 내일도 힘차게 상승열차 가자.